세상은 하루가 다르게 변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선 변화에 능동적으로 맞서야 하죠. 찰스 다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살아남는 것은 가장 강하거나 똑똑한 종이 아니라 변화에 가장 잘 적응하는 종이다. 빌 게이츠 역시 매일 새롭게 변하는 것이 자신의 성공 비결이라고 말합니다. 이처럼 변화를 외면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변화에 당당히 맞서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 둘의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벌어지죠. 특히 혹독한 시련 속에서 그 차이는 더욱 분명해집니다. 추사 김정희는 대역죄인으로 제주도 귀양살이를 떠났습니다. 하지만 그는 좌절하지 않고 붓을 들었고 고난 속에서 불후의 걸작 세한도를 남겼습니다. 실학의 대가 정약용 또한 18년이라는 긴 귀양살이를 했습니다. 깊은 절망에 빠질 수 있는 시간이었지만 그는 그 시간을 목민심서, 경세유표 등 수많은 저서를 집필하는 기회로 삼았습니다. 결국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떻게 변화하는가입니다. 변화를 두려워 말고 기회로 만드시길 바랍니다.